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새해 벽두 증권시장이 아주 뜨겁습니다. 어제는 사천오백 선을 뚫더니 오늘은 한때 사천육백을 돌파했습니다. 이 기세라면 이달 안에 꿈의 오천 선 돌파도 가능해 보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올라간다고 뭐 주식 하나 없는 제 삶이 달라지겠습니까만, 그래도 경제는 심리고 차익을 실현한 자금이 시중에 풀린다면 경기 활성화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내려가는 것보다는 낫지요. 미국이 막무가내식 패권주의, 제국주의 행태를 드러내면서 세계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기적을 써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 최대 전자 전시회 씨이에스도 대한민국 잔치가 되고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관절이 회전하는 로봇이 세계의 눈을 사로잡았는데, 윤석열의 폭정과 내란의 와중에도 기술 개발의 노력을 멈추지 않은 우리 기업의 저력을 보면서 가슴이 참 뿌듯해졌습니다. 우리 모두 새해 적토마의 기운으로 힘차게 달려봅시다.